1일 현지시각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UN 인권이사회 고위급 회의에서는 평소 볼 수 없었던 풍경이 펼쳐졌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러시아 외무부 장관 세르게이 라브로프의 화상연설이 시작되자 외교관들은 일제히 회의장을 떠나 우크라이나 국기 앞에 모였다. 최소 40개 국가를 대표하는 100여 명의 관계자들이 사실상 러시아 보이콧을 선언한 것이다. 원래 회의에 직접 참석할 예정이었던 라브로프 장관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에서 이륙하는 비행기의 입국을 모두 금지한 유럽 국가들의 정책에 의해 화상으로 참석해야 했다. 퇴장 시위의 맨 앞에는 우크라이나의 예브헤니야 필리펜코 대사가 자리해 있었다. 회의장 앞에서 우크라이나 국기를 들고 시위에 나선 그는 독립을 위해 투쟁하는 우크라이나 국민에게 놀라운 지지를 보여줘 고맙다며 타 국가 관계자들에게 감사를 표했다. 회의장을 걸어 나온 사람 중엔 캐나다와 덴마크의 외무부 장관도 있었다. 캐나다 외무부 장관 멜라니 졸리는 라브로프 장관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거짓 입장을 표명하자 우리 모두의 강한 입장을 보여줘야겠다 느꼈다며 보이콧 시위에 동참한 이유를 말했다. 제롬 보나퐁 프랑스 대사 또한 모든 침공은 인권 침해라며 인권이사회가 우크라이나와 연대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며 입장을 밝혔다. 한편 로이터에 따르면 라브로프 장관은 이날 회의를 통해 우크라이나가 핵무기 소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했다. 이어 이러한 진짜 위험에 대응해야 한다 밝힌 라브로프는 미국이 타 국가에 피해를 끼치면서 안보를 강화하면 안 된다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다. 해당 발언에 대해 UN 인권이사회의 미국 대사 미셸 타일러는 러시아 정부의 이중성을 보여준다며 강하게 비판했다. 문혜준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